안녕하세요. 시장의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는 투자 인사이트입니다. 오늘도 차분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연말 시장을 뒤흔든 세 가지 커다란 전환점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복잡한 신호를 보낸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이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공급망의 지도를 새로 그리고 있는 멕시코의 과감한 관세 정책. 그리고 마지막은 음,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라 이제 정말 공장으로 걸어 들어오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현실과 미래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뭐 따로 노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흐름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 연결고리를 함께 찾아보시죠. 자, 그럼 첫 이야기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부터 시작해 볼까요? 십이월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또 내렸습니다. 구월, 시월에 이어서 벌써 세 번째 연속 인하인데 이 정도면 시장에 아주 좋은 소식 아닌가요? 드디어 긴축이 끝났다고 봐도 되는 거겠죠?
네, 헤드라인만 보면 딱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삼 연속 금리 인하. 기준금리도 삼 점 오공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사이로 내려왔으니 표면적으로는 분명 완화적인 조치입니다. 하지만 이번 결정의 진짜 핵심은 인하라는 결과보다 그 회의록 안에 숨겨진 뭐랄까 과정에 있거든요. 연준 내부의 의견 대립이 그 어느 때보다 격렬했다는 게 그대로 드러났어요.
아, 의견 대립이라면 늘 있는 일 아닌가요? 매파도 있고 비둘기파도 있고 이번엔 좀 특별했나요?
특별한 정도가 아니라 거의 세동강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료를 보면요. 한쪽에서는 시카고 연은 총재 오스탄 굴스미나 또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제프리 슈미드처럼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무슨 금리 인하냐, 물가부터 잡아야 하니 동결해야 한다는 아주 강한 매파적 주장이 있었고요. 반대편 끝에는 스티븐 마이런 이사처럼 이러다 고용시장 완전히 식는다, 선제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는 내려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비둘기파가 있었죠. 그리고 그 사이에서 다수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결정한 겁니다.
와, 그건 정말 흥미롭네요. 마치 한 차에 운전자가 세 명인데 한 명은 엑셀을 밟자고 하고 다른 한 명은 브레이크를 세게 밟자고 하고 또 다른 한 명은 그냥 가던 대로 가자고 하는 그런 상황이군요. 차에 탄 승객들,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은 정말 혼란스러웠겠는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목적지가 어디인지, 차가 앞으로 제대로 갈 수는 있는 건지 불확실성이 극도로 커졌다는 신호죠. 보통 금리를 내릴 땐 경기가 나쁘다는 공감대라도 있는데 이번엔 경제가 너무 좋아서 걱정이라는 의견과 경제가 나빠질까 봐 걱정이라는 의견이 정면으로 충돌한 거니까요.
그러게요. 경제가 너무 좋다는 말이 나왔다니 실제로 미국 경제 전망은 그렇게 좋은 건가요?
바로 그게 이번 에프오엠씨의 두 번째 핵심 포인트입니다.
연준이 이천이십육 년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아주 큰 폭으로 올려잡았어요.
오.
이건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닙니다. AI 투자가 이끄는 생산성 향상과 여전히 견고한 소비 덕분에 미국 경제는 침체 없이 연착륙을 넘어 무착륙, no landing이 가능하다는 걸 연준이 사실상 공식 인정한 셈이거든요.
잠깐만요. 그럼 정리해보면 앞으로 경제는 더 좋아질 거라고 전망하면서 동시에 금리는 내린다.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꿈에 그리던 시나리오 아닌가요? 주식시장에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있을까 싶은데요.
맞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엔 환호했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여기에도 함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연준이 함께 공개한 점도표를 통해 아주 차가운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아, 그 점도표요. 연준 위원들이 앞으로 금리가 어떨 것 같은지 익명으로 점을 찍어서 보여주는 일종의 설문조사 같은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점도표를 보니 이천이십육 년에는 금리 인하가 단 한 번에 그칠 거라는 신호를 보낸 겁니다.
딱 한 번이요.
네, 시장은 최소 두세 번은 더 내릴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기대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죠. 이걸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미국 경제는 아주 튼튼해. 그러니 앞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너무 기대하지 마. 우리는 서두를 생각 없어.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번 금리 인하를 매파적 인하, hawkish cut이라는 아주 모순적인 이름으로 부르고 있어요.
매파적인 인하라. 정말 복잡하네요. 그럼 이번 회의에서 투자자들이 정말 주목해야 했던 그 숨겨진 주인공은 따로 있었던 건가요?
있었습니다. 사실 진짜 주인공은 금리가 아니었어요. 바로 RMP, 준비금 관리 매입이라는 이름만 들어서는 이게 뭔가 싶은 새로운 정책 발표였습니다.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단기 자금 시장의 기술적 안정을 위해 십이월 십이일부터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의 단기 국채를 사들이겠다고 슬쩍 언급하고 지나갔거든요.
매달 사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조 원이 넘는 돈으로 국채를 사들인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시장 안정 조치 아닌가요?
연준의 공식 설명은 기술적 조치가 맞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걸 사실상의 양적 완화, 스텔스 큐이로 해석했어요.
아, 스텔스 QE.
네. 그동안 연준은 시중에 돈을 걷어들이는 양적 긴축, 큐티를 해왔잖아요. 비유하자면 경제라는 욕조에 물이 너무 많아서 마개를 열고 물을 빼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물 빼는 걸 멈추는 걸 넘어서 사람들이 잘 눈치 못 채게 수도꼭지를 아주 살짝 다시 틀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받아들인 겁니다.
어허.
매달 오십조 원이 넘는 새로운 돈이 시장에 직접 공급된다는 뜻이니까요. 이것이야말로 주식이나 코인 같은 위험 자산에는 가장 강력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투자자들은 이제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금리 인하와 매파적 스탠스, 그리고 돈 풀기라는 이 세 가지 상반된 신호를 어떻게 소화해야죠?
아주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완화 사이클의 시작에 있는 게 아니라 어쩌면 완화 사이클의 후반부에 들어섰다는 걸 인정해야 해요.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 모든 자산 가격이 함께 오르는 그런 유동성 파티는 끝났다는 거죠.
아, 주식 시장에서는 이제 지수 전체가 오르기만 바라기보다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진짜 실적을 내는 기업을 골라내는 질적 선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다고 봐야 합니다.
채권 투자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앞으로 금리가 더 내려갈 거야에 베팅하기보다는 금리 변화에 내 채권 가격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나타내는 duration, 즉 실질적인 만기를 신중하게 고려해서 내 투자 목적에 맞는 채권을 담는 전략이 중요해졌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 연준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해줄까를 기대하는 시대는 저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새로운 환경에서 어떤 자산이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가를 질문해야 할 때입니다.
스스로 살아남는 힘이라. 그게 바로 기업의 펀더멘털이겠지요. 연준의 거시경제 이야기가 결국 개별 기업의 생존 전략으로 연결되네요. 마침 그런 기업의 생존과 직결된 공급망 이슈에서 아주 큰 변화가 있었죠. 멕시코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중국산 제품의 관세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하는데 이건 미중 무역 분쟁의 연장선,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조와 맥을 같이 한다고 봐야 할까요?
네, 정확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중국을 때리기 위한 조치라기보다는 훨씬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이 조치의 핵심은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USMCA, 즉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의 재검토를 앞두고 미국에 보내는 강력한 뭐랄까 러브콜이자 협상 카드의 성격이 매우 강해요.
협상 카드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비유하자면 중요한 파트너십 재계약을 앞둔 회사가 가장 중요한 고객인 미국 마음에 들기 위해 미리 노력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가 바로 중국 견제와 북미 공급망 강화잖아요.
그렇죠.
멕시코가 보세요, 우리는 당신들과 한 팀입니다. 중국산 제품이 우리를 통해 미국으로 들어가는 뒷문을 확실히 막겠습니다. 라는 신호를 아주 분명하게 보내는 거죠. 이렇게 해야 이천이십육 년 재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으니까요.
아하, 미국의 환심을 사기 위한 선제적인 조치라는 거군요. 그런데 법안의 타겟이 중국이라고는 하지만 다른 나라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나요? 특히 멕시코에 수출을 많이 하는 우리 기업들은 괜찮을지 걱정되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우리가 이 이슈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법안의 문구를 자세히 뜯어보면요. 대상이 중국이라고 콕 집어 명시된 게 아니라 멕시코와 자유무역협정을 맺지 않은 모든 국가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 분석에 따르면 중국 외에도 인도, 태국, 그리고 안타깝게도 한국 역시 일부 품목에서 이 관세 인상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한국도요? 그럼 우리 기업들도 갑자기 멕시코에 수출할 때 높은 관세를 물게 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특히 의류나 일부 가전제품, 자동차 부품 같은 품목들이 영향권에 들어갈 수 있어서 해당 기업들은 예상치 못한 비용 상승에 직면할 위험이 생긴 거죠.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기회와 위험 요인은 각각 무엇일까요? 모든 기업의 위기인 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죠. 가장 큰 기회는 멕시코 현지의 생산기지를 이미 갖춘 기업들에게 찾아옵니다. 최근 몇 년간 계속 강조됐던 nearshoring, 즉 북미 공급망 현지화의 가치가 이번 조치로 더욱 커지는 거죠.
아, 멕시코 안에서 만들면 되니까요.
그렇죠. 멕시코 안에서 만들면 이런 관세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오히려 경쟁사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시장 점유율을 늘릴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험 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위험 요인도 뚜렷합니다. 첫째, 멕시코 제조업이 아직 많은 핵심 부품을 중국에서 수입해서 조립하는 구조입니다. 이 부품 수입 비용이 오르면 결국 멕시코 내 생산 비용이 오르고 이건 멕시코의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둘째, 중국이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멕시코산 제품에 대한 보복 관세 같은 조치가 나올 수 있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 이슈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이제 기업을 분석할 때 무엇을 만드나 만큼이나 어디서 만드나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멕시코나 북미 시장에 수출하는 기업이라면 그 기업이 멕시코 현지에 생산시설을 가지고 있는지를 재무제표 주석까지 뒤져서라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이번 관세 인상은 북미라는 거대한 경제 블록 내의 규칙 강화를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어요. 앞으로 원산지 규정 같은 비관세 장벽도 훨씬 더 까다로워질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돈의 흐름, 즉 연준과 물건의 흐름, 멕시코가 모두 안정성과 자국 우선주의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이런 흐름의 종착역에는 결국 자동화라는 키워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 주제인 휴머노이드 로봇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년이 상용화의 분기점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왔는데 이건 정말 우리 삶에 로봇이 들어온다는 신호로 봐도 될까요? 아니면 아직은 좀 먼 미래 이야기일까요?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시장조사 기관 트렌드포스의 전망을 보면 이천이십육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출하량이 오만 대를 넘어서면서 전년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어요.
칠백 퍼센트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로봇이 주로 홍보용 시연이나 연구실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비엠더블유 공장처럼 실제 생산 라인에 투입되어서 그래서 너희가 사람보다 얼마나 더 일을 잘하는데 라는 성과를 직접 측정받는 단계로 진입했다는 점입니다.
아, 그게 결정적인 차이군요. 이제는 쇼케이스가 아니라 실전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휴머노이드는 단순한 로봇이 아니라 실물 경제로 들어온 에이아이, Physical AI, 즉 물리적인 형태를 갖춘 에이아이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 속 에이아이가 현실 세계로 걸어 나온 셈이죠.
경쟁 구도는 어떤가요? 보통 이런 첨단 기술은 미국이 기술로 앞서가고 중국이 물량으로 따라오는 익숙한 그림이 그려지는데 로봇도 비슷한가요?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 더 복합적입니다. 국가별로 강점이 뚜렷하게 나뉘어거든요. 데이터에 의하면 미국은 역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술과 실제 로봇을 운영하며 쌓은 데이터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고요. 중국은 정부의 막강한 정책 지원과 거대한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과 데이터 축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통의 로봇 강국인 일본은 로봇의 핵심 부품, 예를 들면 감속기나 정밀 센서 같은 부품 기술에 여전히 강점이 있고요. 대만은 이 모든 걸 효율적으로 엮어내는 공급망 관리 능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그렇군요. 미국은 두뇌, 중국은 근육, 일본은 손끝 기술이 강한 셈이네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가장 유망한 로봇 제조사 주식을 사면 되겠다 인데 이게 정답일까요?
그게 가장 직관적인 생각이지만 더 현명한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 골드러시 때를 생각해보면요. 정작 금광을 캐서 큰 돈을 번 사람보다 그들에게 곡괭이와 청바지를 팔았던 사람들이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더 크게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 그 유명한 곡괭이와 청바지 전략이요.
네, 로봇 생태계도 똑같습니다.
로봇 시장의 곡괭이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주 다양합니다. 첫째, 로봇의 관절과 근육 역할을 하는 구동계나 세상을 보는 눈 역할을 하는 각종 센서 같은 핵심 부품들이죠. 어떤 로봇 제조사가 최종 승자가 되든 이 부품들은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둘째는 로봇의 두뇌에 해당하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영역입니다. 이쪽은 기술적 진입장벽이 워낙 높아서 한번 시장을 장악하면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고요.
거기까지는 예상이 가는데 혹시 투자자들이 잘 생각하지 못하는 숨겨진 수혜주 같은 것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바로 통신 인프라입니다.
통신이요.
네, 수백, 수천 대의 로봇이 공장에서 서로 부딪히지 않고 안전하게 작동하려면 데이터가 영 점 일 초도 끊기지 않는 초저지연 통신이 필수적입니다. 공장 내에만 구축하는 사설 오지망이나 엣지 컴퓨팅 같은 산업용 통신 인프라 시장이 로봇 시장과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어쩌면 이게 진짜 숨겨진 청바지일 수 있습니다.
정말이네요. 로봇 자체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로봇이 뛰어놀 운동장을 만들어주는 회사들을 봐야 한다는 거군요. 반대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위험 요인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물론입니다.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어요. 첫째, 상용화 초기 단계에서 단 한 번이라도 로봇으로 인한 큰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대중의 신뢰를 한 번에 잃고 강력한 규제가 생겨서 산업 전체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둘째, 앞서 말한 중국발 저가 공세가 본격화되면 기술력은 뛰어나지만 가격이 비싼 회사들이 수익성 악화로 고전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언제나처럼 기술의 실제 발전 속도보다 시장의 기대가 너무 앞서가면서 생기는 valuation bubble의 위험입니다. 항상 현실과 기대 사이의 균형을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연준의 복잡한 통화 정책부터 멕시코발 공급망 재편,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거대한 세 가지 흐름을 짚어봤습니다. 각기 다른 이야기 같았는데 듣고 보니 묘하게 연결되는 지점들이 있네요.
맞습니다. 오늘 나눈 세 가지 이야기는 모두 중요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바로 지난 수십 년간 세상을 지배했던 효율성만을 쫓던 세계화 시대가 저물고 이제는 안정성과 자국 우선주의, 그리고 물리적 자동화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새로운 시대로의 거대한 전환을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과연 어제의 세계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다가올 내일의 세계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이네요. 나의 자산이 과거의 규칙이 아니라 미래의 규칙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좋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